YouTube 윤담백.
오늘 하루 담백하였습니까? 오늘은 제가 택배 기다리던 택배가 있었는데 얘가 왔어요, 아침부터. 그래서 눈 뜨자마자 지금 택배를 이제 수령을 했는데 과연 무엇일까요? 궁금하죠? 궁금하, 궁금하죠? 아닌데? 궁금하실 것 같은데? 그래, 궁금해 하실 줄 알았어. 뭘 샀냐면 제가 짜잔, 제가 이런 거 촬영하고 이러는 거 좋아하는 거 아시잖아요. 딴 아이씨. 자, 어쨌든 제가 이거 한번 요걸로 찍은 거 어, 쓱 산책 나가서 찍은 것들 보여드릴게요. 정고속 씨네. 다이소 먼저 가야겠다. 내 캠코더 귀엽죠? 그 에스디 카드 리더기 같은 걸 사야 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뭔 말인지 알죠? 그 에스디 카드 리더기 이건가? 두 개 샀어요. 하나는 차 블랙박스에 혹시 몰라서 둬야 될 거, 하나는 얘 작티 쓸 거. 전에 그 한 친구들이 우리 집에 놀러 오면서 화분을 사줬는데 기왕 갖고 온 거 열심히 키워줘야지. 영양제를 찾고 있는데 아, 이거구나. 이마트로 왔어요. 장 보려고. 아이씨, 반대, 반대 방향으로 왔네, 모르고. 나는 이 오래된 이마트가 참 좋더라. 뭐야? 매장 출입구 제한 시간을 운영하는 건 뭐지? 저는 이런 오래된 이마트가 싫어요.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못 가네. 엘리베이터만 타고 갈 수 있나 봐요. 뭐 죄다 불닭으로 도배를 해놨네. 여기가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다니던 그 옛날 이마트예요. 난 여기서 끼케야 치킨 너겟이랑 라면 사갈 거야. 제가 꼭 사는 게 있어요. 이, 이 떡갈비.
하나. 난리가 났네. 기다렸어. 그 잠깐 장 보러 간 사이도 못 기다리고. 그렇게 좋아. 아니 난리가 났네. 아니 난리가 났어. 그렇게 좋아. 어?
그냥 밀다야 사는 게 낫다.
야, 이 뷰파인더 안으로 보는 화면이 내 귀에 들리는 음악이랑 같이 하-, 나오니까 느낌이 너무 좋네. 누나, 누나.
야, 그건 또 뭐야?
아, 이거?
올린 건 봤는데?
어,
그것도 그거 같은 거야? 오- 오즈모?
캠코더, 캠코더.
아예 캠코더래 진짜?
어. 근데 약간 이런, 이런 느낌이 좋아가지고 나는 이렇게 줌 같은 거.
전화야. 아, 딱 내가 띠, 딱 네 그냥 그거 같다.
어.
유튜브 같다. 야, 너 원래 오즈모도 있지 않았어?
그건 존나 구려.
아, 구려 그거? 아.
지금 여기는 어디냐면 친구가 하는 백석동에 있는 강아지 카페예요. 어, 카페 이름은 안녕아가라는 곳인데 샤라웃을 하는 겁니다. <laughs> 되게 분위기가 평화롭죠? 도나야, 너도 같이 가서 놀아. 내 옆에만 있지 말고. 도나야, 가서 놀아. 친구들이랑 놀고 싶잖아. 어? 가서 놀아. 여기 참 분위기가 조, 좋아요. 보라, 너 아는 척 해주러 왔어. 어디가?
상당히 오래 긁네. 많이 간지러웠구나. 도와주세요. 구독 좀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도나텔로 밥 챙기는 중인데 이 닭고기 있죠? 이거를 그 얼음에 얼려요. 아니, 얼음에 얼리는 게 아니라 냉동실에 얼려요. 그러고 닭고기를 일일이 다 닭가슴살을 삶아가지고 이렇게 미리 얼려놨어요. 그런 다음에 해동을 시키는 거지. 그런 다음에 사료랑 섞어주려고. 도나, 너도 좋지? 어? 닭고기 먹을 생각에 신나? 신나 안 신나? 신나 안 신나? 도나야, 신나 안 신나? 신나? 안 신나나 봐요. 얘, 얘가 나보다 나아. 쟤는 먹는데 난 이런 거 먹거든. 이게 맛있어요. 한 끼 때우기도 딱 좋고. 이거나 먹어야겠다. 아, 이 종이 빼고 넣어야 되는데. 멋있는 척 하려고 그냥 넣네. 이제 완성을 했고요. 너무 지금 바로 끓인 거라 좀 뜨거워서 조금 식히고 줄게요. 어느새 와있니? 응? 어느새 와있어. 냄새가 솔솔 나지? 마데카솔이라고? 콧방귀를 끼네. 도나카솔, 오마카세. 아, 도나텔로만의 특식. 자, 드세요. 잘 먹네. 응? 고기만 골래 먹는 거 보소. 사료는 안 먹고. 왜 또 쳐다봐? 아, 와꾸가 너무 별로예요 지금. 죄송합니다. 빨리 끌게요. 도나, 너 맛있는 거 많이 먹었지? 아주 여유로워. 도나도 맛있는 거 먹었으니까 얘 아직 이름은 안 줬는데 여튼 화분 얘 주려고 이거 샀거든요. 무슨 다이소에서 영양제라고? 식물 영양제? 너도 많이 먹어라.
영양제, 영양제. 음, 이렇게 이, 이파리에다가 뿌려주면 되는 거야? 음, 좋네.